자, 오늘은 이 창세기 삼십삼 장을 읽었습니다. 예, 창세기 삼십삼 장은 이제 야곱과 에서의 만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죠. 음, <clears throat> 자, 야곱은 어, 나일강, 얍복강가에서 어, 밤새도록 씨름하는 다리를 절었고 몸, 몸은 지금 뭐 이루 형용할 수 없는 에, 참 초라한 모습으로 완전히 바뀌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다리는 절고 여전히 나약한 그런 하나의 모습으로 바꿔진 어, 야곱이를 보게 되죠. 자, 야곱이가 이제 음, 형 그 에서의 에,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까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 거예요. 자, 언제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는 자식들을 갖다가 제일 앞에는 음, 이 두 여종, 여종들이 앞에, 그 다음에는 레아가, 그 맨 뒤에는 저 라헬과 요셉이 뒤에 있어서 그들이 앞에 나가서 전부 다 어, 앞에 먼저 가게 하고, 자, 그리고 자기는 그들 앞에 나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혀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나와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마, 어긋 맞춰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운다. 자, 여기에서 야곱이가 형 에서를 만나자 죽는 게 무서워서가 아니라 그런 일곱 번 땅에 이렇게 절을 합니다. 자, 이 일곱 번 절했다는 것은 나는 완전히 항복했다는 뜻이에요. 완전히 당신에게, 네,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하는 것이며, 또 아울러서 자식아, 자기가 지금까지 형님한테 잘못했던 것에 대한 사죄, 네, 그리고 회개의 모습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까지 사실은 야곱은 에서의 미움을 받아서 이렇게 도망하고, 에서는 그것이 마음에 그냥 묻혀가지고 동생을 갖다가 그렇게 구박을 했는데, 야곱이 거기서 뭐 그냥 에서를 상대해서 뭐 어떻게 힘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일곱 번 이렇게 절을, 나는 완전히 이제는 항복합니다. 어, 당신의 종입니다. 어, 그러면서 자신이 형을 이렇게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어, 지금까지 자기가 형님하고 대적했던 것에 대한 두 손 들어 항복하는 거죠. 어, 그리고 형이 그것을 보고 동생을 얼싸안고 한없이 웁니다. 같이 울면서.
예, 음, 에서가 달려나와서 달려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옥은 맞춰 맞추고 그와 입 맞추며 서로 울었다. 이게 서로 화해의 모습이죠. 용서의 모습이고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는 회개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잘못한 부분을 하나님과 나 사이에 회개하면 된다. 이걸로 끝나면 안 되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잘못된 부분은 화해하고 그리고 가서 나의 잘못을 고백하는 것이 합당한 것이지, 뭐 하나님과의 관계만 회복됐으니까 사람과의 관계 회복이 없다, 뭐 안 해도 된다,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래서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인다고 그랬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회개할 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또 관계도 회개해야 돼. 우리 예수님께서 그래서 예물을 제단에 드렸다가 형제가 원망 들을 만한, 아, 형제가 아직 풀어지지 못한 게 있으면 예물을 거기다 두고 달려가서 형제와 먼저 화합하고 화해하고 그리고 와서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 예물이 하나님께 열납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그 예물이 그냥 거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 못 받으시고. 그래서 아마 하나님의 강단에는 그냥 아직 열납되지 못한 예물들이 잔뜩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예, 오늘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맺혀졌던 원한도 이렇게 일곱 번 절을 하면서 화해하고 회개해주고, 그리고 어, 그 모든 자녀들이 다 나와 그 앞에 절하고, 그리고 어, 우리 자식들도 모두가 다 아, 당신 앞에 절합니다. 예. 그러면서 이게 또 뭐냐, 이, 이, 이때가 뭐냐, 그러니까 이것은 야곱이 이르되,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입니다. 은혜를 입었다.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습니다. 용서해 주시는 그 은혜, 나를 받아주는 그 은혜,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그 예물로 하나님께 참 형님에 드렸거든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이 바로 그거예요. 내가 어떤 것을 했기 때문에 용서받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은혜를 깨달을 때 우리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야곱이 내가 주께 은혜를 입기 위해서 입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서가 반대하죠. 아, 내, 내, 예, 내게도 뭐 족한데 내 것도 족한데 네 거는 네가 가져. 그래도 야곱은 아닙니다.
알겠죠? <clears throat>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어, 내가 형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을 인정하신다면 이것을 받아주십시오 하면서 어, 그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어, 이 예물을 하나님 형님에게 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그 형님의 그 아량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죠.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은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네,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나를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네, 인간과 인간 사이에 좀 꺼리낌한 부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얘기했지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꺼리낌이 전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그저 온전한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셨잖아요. 세상의 길바닥, 어, 예, 세상의 밭이랑에 떨어진 이삭을 주셔서 가슴에 품듯이 우리 지금 이 세상에 정말 밭이랑에 떨어진 이삭처럼 밟힐 수밖에 없고 새들의 먹이가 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주셔서 당신의 품에 안아주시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셨던 그 모습, 바로 그것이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그 은혜를 우리가 입었으니 오늘 우리는 정말 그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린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며 받으니라. 예, 우리가 이런 즐거움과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그 예물이 복이 되어서 우리 하나님이 그것을 기쁨으로 받으시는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에서가 지금까지는 뭐예요? 대적하려고 어, 어, 죽이기 위해서 왔지만 이제는 뭐가 됐어요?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너의 보호자가 되겠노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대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심판 아래 설 수밖에 없는 죄의 문제지만 죄가 해결이 되고 나면 그리 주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와 함께하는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이 역사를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먼저 화해를 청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으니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어요? 잘못은 내가 저질렀는데 화해는 먼저 하나님이 하시니 이보다 더 귀한 은혜가 어디 있겠냐 그 말이에요. 이 은혜 받은 오늘 우리들입니다. 이제 그래서 죄는 하나님과 나와 이 대적관계를 이뤘지만 죄를 없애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을 다 보시고 이제는 내가 너를 동, 동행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에게 생명의 은혜가 되겠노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야곱은 여기에서 에서와 같이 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죠. 어, 그래서 동행하겠다 하니까 아우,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그렇죠? 내가 천천히 가겠습니다. 예, 아주 지혜롭게 에서를 떠나보내는 모습을 봅니다. 자, 에서는 그래도 정말 뭐 야곱이가 미워서가 아니라 그 주변의 이웃의 모든 열방들이 있기 때문에 내 종 몇 사람을 되게 머물게 하겠다 하고 얘기를 해줬지만 야곱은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내가 자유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혜롭게 에서의 품에서 떠나서 자기 길로 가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때때로 우리가 세상에서 얽혀야 되고 함께해야 할 모든 문제가 있어요. 근데 잠언서에서 뭐예요? 지혜롭게 빠져나와라. 모든 얽매인 줄에서 자기 지혜롭게 빠져나오라고 얘기했어요. 강제적으로 억지로가 아니라 지혜롭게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그래서 서로 어, 관계가 어긋나지 않는 그런 속에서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도록 지혜롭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모든 인간의 관계에 있어서 껄끄러웠던 모든 문제는 한순간은 잘 될 수도 있지만 어느 순간 또 어긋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에서 우리는 지혜롭게 이 문제를 풀어가야지, 얽히다 보면 또 다시 문제가 얽혀질 수가 있는 것이 인간 속에서의 문제입니다. 왜? 우리들 속에는 다 자기 중심의 욕심이 있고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는 우리 하나님은 어떤 욕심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무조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런 관계가 없지만, 그러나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그렇지 못해. 그래서 이런 것을 지혜롭게 이끌어 나가는 야곱의 모습을 보듯이 오늘도 주님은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지혜 있는 자가 되라고, 지혜롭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예, 야곱은 이제 형 에서와 이, 이 관계가 이제 해결이 됐고 또 화해가 됐고 다 풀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가 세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어디로 가냐, 숙곳 땅으로 갔죠. 그 세겜의 장막에 이르러서 그 땅에 세겜의 아들 하, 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백크시타를 주고 샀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땅을 자기가 차지하고 거기에 머물게 됐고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불렀다. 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다. 엘엘로헤 이스라엘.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가 있어요. 어떤 문제냐? 그가 베델에서 하나님께 약속하기를 하나님 은혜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면 내가 다시 여기에 베델에 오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베델로 안 가고 숙곳 땅, 숙곳 땅은 짐승의 우리라는 곳이에요. 바로 거기에 가가지고 거기에 머물러. 우리 가야 할 자리로 가야 되네. 가야 할 자리로 안 가고 엉뚱한 데로 가서 짐승의 우리로 가더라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 뭐라고 했어요? 엘엘로헤 이스라엘아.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다. 예, 지금 하나님 어디서 기다려요? 베델에서 기다리고 계시는데 베델에 계신 하나님을 찾아가지 않고 내 생각대로 저 숙곳 땅에 가가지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작정을 하고 있더라 이거예요. 오늘 이것이 또한 착각이에요. 잘 나가다가도 이게 엉뚱한 데로 빠져나가는 이런 모습들 여기서 또 우리는 봅니다. 이게 인간의 모습이 아니겠어요. 우리는 잘한다고 했는데 어느 순간 우리는 또 엉뚱한 길로 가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한두 가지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보면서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것이 잘 가고 있는 건지, 하나님의 푯대를 향하여 등대 대신 하나님 향하여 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 생각 내 방향대로 가고 있는지 한 번씩 점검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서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야, 내 하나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야, 이렇게 말하듯이 하나님 내 편이야, 하나님, 물론 하나님 내 편이지. 그러나 하나님 뜻대로 가지 않고 엉뚱한 내 뜻대로 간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 하는 것이에요. 그래요. 오늘 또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한 가지는 잘했지만 한 가지는 또 잘못할 수가 있고, 잘한 뒤에 또 잘못될 수도 있는 거예요. 늘 우리는 깨어 있어서 내 방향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지, 아니면 어긋난 길로 가고 있는데 나를 점검하고 내 위치를 돌아보며 항상 자신을 돌아보는, 그래서 우리의 강한, 가야 할 방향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